포스코DX의 주가 상승이 지속적으로 자꾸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뭔가 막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것에 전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오늘 썸네일에 좀 상당히 자극적인 문구를 넣어드렸습니다. 멈출 수가 없다. 트럼프가 고른 주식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엔비디아의 수장인 젠슨 황도 고른 주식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드리지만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관련 종목으로 엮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본적으로 2차전지 종목으로 엮일 수 있는 이유는 포스코DX가 스마트 팩토리를 바탕으로 포스코 그룹 계열사들 있죠. 그 계열사들의 공장 신설 증설을 바탕으로 매출을 올리는 기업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그룹 계열사들은 전부 이 철강 관련된 부분들이 최근에 트럼프 때문에 좀 많이 막혔죠. 자, 그렇게 되면서 2차전지 쪽으로 성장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여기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요즘 2차전지 종목들의 흐름을 한번 보려면 에코프로 대장 종목을 봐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 지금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뭔가 decoupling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는데요. 자, decoupling이 일어난 상태, 2차전지와 동떨어진 상태를 이렇게 유지하게 되는 이유. 자, 여러분들 포스코 그룹 종목들 봐야 되겠죠? 포스코 그룹 어떻게 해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포스코 홀딩스 올라가고, 포스코 퓨처엠 한번 볼까요? 얘는 보합권. 포스코 인터내셔널 한번 볼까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보합권. 자, 여러분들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 속에서 포스코 DX가 올라가는 거는 포스코 그룹 내에서 압도적인 상승 흐름을 연출할 만한, 그러니까 포스코 그룹을 짊어지면서도 압도적인 상승을 연출할 만한 이슈가 있다라는 건데, 그게 바로 스마트 팩토리라는 거예요. 이걸 바탕으로 이미 공장 증설까지는 좀 해줘야 되겠고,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에게 러브콜을 받아버리게 된다면 포스코DX는 이 그룹 계열사들에 의지하지 않고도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독자적인 상승 분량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되겠죠. 근데 지금 그 흐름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이슈가 생성되고 있잖아요. 자, 이 스마트 팩토리 포스코DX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요, 이 엔비디아의 옴니버스 AI입니다. 옴니버스 AI. 지난번 깐부회동 때 여러분들 이거 제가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씀을 드려가지고 진짜 귀에 딱지가 안 치셨을 텐데, 옴니버스 AI 저번에 젠슨황 대표가 한국의 깐부회동 때 와가지고 네이버의 최수연 대표와 몰래 만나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 physical AI 관련해가지고 MOU를 맺고 갔습니다. 그래서 옴니버스 AI 관련된 흐름들, 즉 지금 뭐다? 젠슨황이 고른 주식이나 마찬가지다. 그죠? 자, 썸네일에 올려드렸던 내용 한 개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트럼프는 그럼 왜 골랐느냐? 자, 오늘 YJ링크라는 종목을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로 봤을 때 상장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갑자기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얘는 왜 이렇게 갑자기 상승을 이렇게 강하게 해주고 거래량도 이렇게 미친 듯이 터져주는 것일까 생각을 해보면, 얘가 이번에 자율주행 로봇을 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이슈가 스마트 팩토리랑 같이 엮이게 된 거예요. 자, 스마트 팩토리 이슈는 왜 강할 수밖에 없냐면, 자, 요 뉴스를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요, 한국의 SOS 쏟아지나 키워줄게. 트럼프가 콕 집었다. 뭘 집었어요? 이제 AI 칩 다음에는 로봇을 미국에서 주도 산업으로 선정하고 투자를 해 나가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엔비디아 젠슨황 대표가 physical AI, 로봇을 활용한 physical AI는 zero billion 시대의 산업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해버리니까 당연하게도 이 상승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포스코DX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이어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윗꼬리가 신경 쓰이실 거예요. 자, 이 윗꼬리에 대해서는 영상 중후반부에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들으셔야 되겠죠? 정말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포스코DX는 상승 추세를 이어나갈 수밖에 없게 되는데, 그럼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가, 어디까지 얘가 올라갈 것인가, 올라가긴 할 것인가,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반드시 분석하셔야 되는데, 제가 10페이지에 걸쳐서 포스코DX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끔 싹 다 내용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작성해서 전달 드리는 내용이고, 여러분들이 요거 내용 참고하시면 포스코DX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저는 솔직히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가 얼마를 바라보고 있는지 요 가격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저는 요 가격 끌고 가서 매도를 할 거고, 여러분들은 010-5741-1740 번호로 포스코DX 자료, 포스코DX 자료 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거예요. 통상 한두 시간 이내에 여러분들께 자료 전달을 드리고요. 아무리 늦어도 24시간 안에는 드리는데, 만약 24시간이 넘었는데도 제가 답장이 없다, 그대로 수화기를 들고 112 버튼 눌러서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모든 분들께 전부 전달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 게시물 탭을 한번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트리니티 증권TV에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 전달 받았습니다라고 1년 전부터 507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입니다 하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뭐라고 증명을 해주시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 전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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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무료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24시간 넘겼는데 여러분들께 답장조차 안 드린다, 여러분들 신고하셔도 좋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한두 시간 이내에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답장으로 자료 바로 쏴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댓글, 좋아요, 구독 요 정도만 해주시면 충분하다. 제가 10,000명, 2만 명, 10만 명 구독자에 가까워질 수 있게 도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요 정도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윗꼬리가 왜 중요하느냐. 자, 여러분들 이 윗꼬리가 어떤 때는 고점이고 어떤 때는 저점인 게 여러분들 이해가 가시나요? 이 핵심은요, 종목의 적절한 가격입니다. 적절한 가격보다 아래에서 이런 고점 패턴들이 들어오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을 떨궈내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 지금도 3만원, 29,000원 올라가면 매도하고 싶은 마음 굴뚝 같잖아요. 그 마음을 유도해내는 거예요. 고점 패턴이라는 게 적정 가격 이하에서 고점 패턴이 나오면은 여러분들 물량을 떨어내려는 매집 패턴이고, 적정 가격 위에서 이런 패턴이 들어오면 실제로 고점 패턴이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적정 가격을 계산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 보유 종목뿐만 아니라 관심 종목 포스코 DX에서도 이런 데가 매집이구나, 이런 데가 고점이구나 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 계산해 보셔야 되겠죠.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혼자서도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 살펴보면요. 일단 기준선이 내려오면서 지금 횡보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장기 이평선 구간을 지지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이 자리 지지해주고 계속 이렇게 윗꼬리 깔면서 물량 팔아내고 물량 떨어내고 주가가 올라가는 게 제일 좋다. 그래서 요 지지 베스트 이렇게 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고 주봉 차트 통해서 보시면은 요 구간 이탈 안 하면 됩니다. 20주 이평선 이탈 안 하면은 이 상승 추세 타고 올라가지 않을까. 지금 보시면은 몸통상 가장 높은 가격 구간이에요. 본격적인 돌파를 기대를 좀 해볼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까지 전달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아, 포스코DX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실 거라고 봅니다. 근데 내가 주식 초보자라서 이걸 혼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예시를 좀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관련 대표 종목 중 한 가지인데요. 내가 다음날에 어떻게 이런 장대 음봉이 뜰 줄 알고 여기에서 미리 매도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네이처셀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누르시면은 현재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종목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매수해야 할지 매도해야 할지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세 가지 지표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합니다. 주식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관심 종목들의 트레이딩 타점을 참고하시면 되는 부분인 겁니다. 010-5741-1740번호로 구독, 실제로 구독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가능한 구글 드라이브 링크, 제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URL로 바로 답장으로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통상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면 전부 답장을 드리고 있는데요. 만약에라도 제가 24시간을 넘기게 된다면 그대로 112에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다 실제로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유튜버들과는 차원이 다른 부분입니다. 이렇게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전달드리는 이유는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입니다. 따라서 항상 기간 한정으로 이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때문에 만약에 기간 만료가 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요청을 하시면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구독 버튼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SDI라는 주식을 어떻게 종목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삼성 SDI 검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는 이전에 이 스윙 지표를 바탕으로 고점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매도를 하실 수 있었고 그 이후 추세적인 대하락이 일어나게 됩니다. 2차전지가 끝나던 시점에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와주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삼성 SDI는 우리가 파란 색깔 요 급등락 지표 구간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요렇게 매도를 하면서 아래쪽으로 떨어졌고 여기서 매수 신호가 다시 들어오면서 큰 상승이 연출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종목의 끝이 되는 시점이 언제이냐 라고 한다면, 자, 삼성 SDI 주가 차트를 뒤로 당겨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2023년도 요때 고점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3년도 3월 7일이네요. 제 프로그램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전략 수립에 대한 날짜 선택을 2023년도 3월 27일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7일로 설정을 해보면요. 자, 그럼 이렇게 선택한 날짜가 들어오게 되고 현재 이 종목의 현 시점에서 대장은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외국인이 2점을 배점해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확인 누르시고 시간을 과거로 돌려서 보시면은, 자, 고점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100점을 배점하고 이 종목의 대장은 외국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는 빵점을 주고 있죠. 가격이 내려갈수록 우하향이 진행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주식이 싸졌어 라고 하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100점을 주고 나서 이들이 99점, 98점, 95점, 90점 점수를 점점 낮게 배점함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의 점수는 올라갈 거고, 이렇게 지금 원상복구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시면은 현 시점에서는 외국인은 2점까지 점수를 깎았고 개인 투자자는 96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물을 해소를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개인 투자자들은 점수를 다시 낮게 배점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점수를 높게 배점하는 시점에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을 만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급을 분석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시점을 뒤로 돌려서 가장 높은 때 누가 대장이었고 누가 어떤 점수를 줬었는지를 확인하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확대하기 전에 코스피 지수 분석 버튼을 눌러 두었는데요. 자, 추가로 이 전략 수립을 진행하고 있는 동안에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면 증시 일정과 뉴스도 그때 과거 당시로 돌아가게 되니 고점과 저점일 때 어떤 뉴스가 이 종목에 영향을 미쳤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이 더블 클릭하시면 실제 뉴스 원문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뉴스를 확인하면서 이 종목의 고점과 저점에 미치는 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단순하게 지수의 차트 가격들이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기 관점, 중기 관점, 장기 관점 어떻게 지금 지수 분석을 할 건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색칠이 되게 됩니다. 색칠이 되는 거는 빨간색으로 색칠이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면 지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칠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최근 코스피가 4000 코스피를 넘어가던 시점에 여러분들께 저는 매도를 하셔라, AI 반도체 종목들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코스피의 저항 대역을 가볍게 뛰어넘었으면서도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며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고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던 거였죠. 이때 이후로 증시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지수 상태가 어떠한지 판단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제가 전부 넣어 두었으니까 시장을 판단하는데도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현재 주가가 지금 고평가 상태인지 저평가 상태인지 판단하실 수 있게 인터넷에 있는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검색하시면서 적절한 가격이 얼마인지 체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렇게 적어 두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도 항상 팔면 주가가 올라가고 사면 고점이었던 이런 징크스와 같은 트라우마 더 이상 겪지 않으셔도 되겠죠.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여러분들 주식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시기 바랍니다. 010-5741-1740번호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 실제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가 가능한 URL 링크를 답장으로 곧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조드리지만 한두 시간 이내에 통상적으로 답장을 드리고 있고, 만약에라도 24시간을 넘어가게 된다면, 만약에 24시간 동안 답장이 없다면 112에 그대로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미 사용을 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일단 크롬에서 다운로드를 받고 나면은 상당히 스무스하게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라고, 이건 PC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코딩 실력이 부족해서 아직 모바일용은 만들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구독자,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물이기 때문에 항상 기간 한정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 요청 시에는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 해드리고 있으니까 010-5741-1740번으로 구독 버튼만 누르셨다면 언제든지 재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고 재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